안녕하세요. 시니어분들의 삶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스마트폰 활용법을 쉽게 알려주는 디지털튜터 주부바이블 쑥쌤입니다. 시니어를 위한 디지털 리터러시 48강에서는 이 스마트폰으로 우리 동네 시장에서 장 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장 물건이 저렴하고 신선하기 때문에 버스 타고 동네 시장에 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필요한 식재료가 있거나 갑자기 먹고 싶은 반찬이 있는데 날은 덥고 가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따라 하셔서 스마트하게 주문하시고 당일 배송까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장보기 시작합니다. 네이버 앱을 터치합니다. 이 네이버 홈 화면에서 하단 왼쪽에 쇼핑 라이프 버튼을 터치합니다. 상단의 보라색 메뉴에 손가락을 대신 후 좌우로 롤링 하시다 보면 장보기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이 장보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장보기에 앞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배송받을 주소를 등록하는 것입니다. 상단의 주소를 터치하셔서 내가 배송받을 주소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주소를 새로 등록하시려면 상단에 새 배송지 추가 버튼을 터치하셔서 주소 등록하시면 되고, 이미 등록된 주소 목록에서 변경을 원하시면 손가락으로 터치하셔서 녹색 버튼이 나오도록 선택하시면 됩니다. 배송지가 선택되셨으면 하단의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선택한 주소지가 배송지로 변경되면서 장바구니에 담은 상품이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각 매장마다 재고 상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미 장을 본 상태에서 주소를 변경하면 내가 장본 상품이 품절로 뜰 수도 있습니다. 이 이유 때문에 장보기 전에 꼭 배송지부터 선택해야 편리하게 장을 볼 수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이제 동네 시장에 가서 장을 봐야 하는데 이 화면에서도 시니어분들이 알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형마트에 가면 행사상품 전단지들 나눠주잖아요. 그 전단지를 이 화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 네이버 장보기 전단 행사와 더 밑으로 내리다 보면 나오는 오늘의 행사가 전단지에 나오는 식재료들입니다. 이마트 몰을 보고 싶으면 이마트 몰을 터치하신 후 하단에 꺽쇠를 눌러가면서 상품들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트 장보는 방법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우린 오늘 동네 시장에서 장보기로 했으니까 동네 시장으로 가볼게요. 이 화면에서 제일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요. 손가락으로 롤링하기 귀찮다 하시면 오른쪽 하단에 위로 향해 있는 화살표 있죠? 이 버튼을 터치하시면 제일 상단으로 단번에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주소 옆에 장보기 홈 버튼을 터치합니다.
밑으로 좀 내리시면 보이는 동네시장 버튼을 터치합니다. 이 화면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배송 가능한 시장들만 선택해서 보는 것입니다. 주소는 좀 전에 설정했으니까 이 주소를 기준으로 배송이 가능한 시장을 보려면 상단에 배송 가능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럼 배송이 가능한 시장들만 보여지게 됩니다. 상단 메뉴에 손가락을 댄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롤링하면 시장 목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 내가 장을 볼 시장을 선택합니다. 저는 암사 종합시장을 선택하겠습니다. 왜 선택했냐면 배달 시간을 보니 진짜 오늘 받을 수 있거든요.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55분인데 2회차 배송을 보니 13시 이전에 주문하면 15시에서 19시 사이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단 주문 폭주면 다음 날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오늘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송비는 5만원 이상이면 무료 배송이고 5만원 미만은 3,500원입니다. 그래도 오가는 대중교통비나 수고비에 비하면 저렴하네요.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 암사 종합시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이 보여집니다. 쭉 보다 보니 찹쌀 꽈배기가 나오네요. 저 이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사야겠습니다. 장바구니에 담는 방법은 수량 부분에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시면 수량이 1로 바뀌면서 장바구니에 담기게 됩니다. 또 밑으로 내리면서 살 음식들을 보겠습니다. 이 모듬나물을 보니 갑자기 비빔밥이 땡기네요. 이 반찬들 하나하나 하려면 참 손이 많이 가는데 이 반찬을 장바구니에 담아야겠습니다. 장바구니에 담기 전에 이 반찬의 맛과 신선도가 좋은지 확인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반찬을 먼저 구매해서 먹어본 사람들의 리뷰를 보는 것입니다. 모듬나물 이미지를 터치합니다. 그럼 중간에 별점이 보이면서 1414건의 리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이 모듬나물을 구매한 구매자들이 평가한 점수가 보여집니다. 총 평점이 5점 만점에 몇 점인지, 맛은 어떤지, 포장은 어떤지, 유통기한은 어떤지 여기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대체적으로 점수가 높은 편입니다. 밑으로 더 내려서 리뷰를 읽어보니 맛있다고 하네요. 더 중요한 건 재구매가 있다는 사실. 구매해야겠습니다. 하단에 구매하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수량을 선택하고 장바구니 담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장바구니에 잘 담겼다고 합니다. 장바구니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질문에 아직 더 장을 봐야 하기 때문에 취소 버튼을 터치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계속 밑으로 내리면서 볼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품목이 정해져 있으면 상단의 필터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반찬만 보고 싶으시면 반찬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우와, 잡채네요. 저도 좋아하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잡채입니다. 평점과 리뷰수를 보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터치해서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이제 반찬은 그만 사고 과일을 볼게요. 상단 필터에서 과일을 터치합니다. 먹음직스러운 과일들이 보입니다. 둘째가 방울토마토 먹고 싶다고 했었는데 방울토마토 구매해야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터치해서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하단에 보면 지금 장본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됩니다. 이제 그만 장을 보고 주문해야겠습니다. 주문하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럼 제가 장바구니에 담은 식품들이 보입니다. 꽈배기를 다시 보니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 그냥 먹지 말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꽈배기를 장바구니에서 없애고 싶으시면 하단에 삭제 버튼을 터치하시면 장바구니에서 빠지게 됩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식품을 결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은 18,500원인데 배송비 3,500원 더해서 22,000원이라고 합니다. 총 주문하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배송지 확인해 주시고 밑으로 내리셔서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적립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난 시디리 47강에서 네이버페이 앱에서 삼성페이 결제 후 받았던 포인트가 여기에 적립된 것입니다. 그러니 포인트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머니는 내 통장과 연결되어 쓰는 충전금에 해당합니다. 티머니 교통카드와 같이 충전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차감되는 것처럼 이 머니도 쇼핑할 때 쓰는 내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제 전에 내가 쌓은 포인트만큼 할인을 받아야 하니까 하단에 항상 전액 사용이 체크 안 되신 분들은 꼭 체크해서 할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제 수단은 네이버페이 머니로 결제할게요. 그래야 충전금의 2.5% 포인트를 쌓을 수 있거든요. 네이버페이 계좌 연결이 안 되신 분들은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시디리 27강을 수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결제 상세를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12,522원 할인받아서 네이버페이 머니로 9,478원만 결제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주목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포인트 혜택인데요. 구매한 후 구매 확정을 하면 기본으로 1% 금액인 185원 적립되고 네이버페이 머니로 결제했기 때문에 2.5%인 142원이 적립되고 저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회원이라 4% 적립금인 740원 적립된다고 합니다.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회원이 되는 방법은 상단 링크 클릭하셔서 시디리 28강을 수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상품을 받고 리뷰를 쓰면 450원 포인트를 준다고 하네요. 네이버는 포인트 혜택이 정말 상당합니다. 하단에 충전 후 결제하기 버튼을 터치한 후 네이버페이 결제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하면 네이버 장보기 끝입니다. 밑으로 내려서 보니 배송일자가 다음 날로 되어 있네요. 아마도 주문 폭주라서 당일 배송이 안 되나 싶었는데 다행히 당일 오후 4시 37분에 배송 완료 문자가 왔습니다. 문을 열고 나니 이렇게 배송이 잘 되었네요. 반찬들은 오늘 만들었는지 정말 맛깔스럽고 신선해 보였고 통 깊이감도 있어서 넉넉하게 왔습니다. 이렇게 받은 반찬들은 사진을 꼭 찍어주세요. 리뷰를 쓸 때 사진을 첨부해야 하거든요. 잡채입니다. 집에 당근이 많아서 당근만 더 썰어서 프라이팬에 볶아주었어요. 모듬나물 반찬도 아이들 식판에 넣어주니 정말 간편하게 저녁 식사가 완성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잘 먹었어요. 저는 이 모듬나물에 볶은 당근을 추가해서 나물 비빔밥을 먹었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이제 구매 확정과 리뷰를 써서 포인트 적립 받으러 가볼까요? 네이버 앱에 접속하신 후 하단 왼쪽에 쇼핑 라이프 버튼을 터치합니다. 중간에 주문 배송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럼 메뉴에 제가 오늘 구매한 내역이 뜹니다. 총 3건 주문 펼쳐보기를 터치합니다. 구매 확정 버튼을 터치한 후 전체 상품을 터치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1,067원이 적립되었습니다. 중간에 있는 리뷰 쓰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리뷰 쓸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먼저 잡채를 터치한 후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상품 만족도를 별점으로 선택해 주시고 기타 내용도 알맞은 내용에 체크해 주세요. 좋았던 점을 작성해야 하는데 최소 10자 이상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다 적으신 후 사진 동영상 첨부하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사진 추가를 터치하시면 하단의 두 가지 앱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지금 바로 찍어서 올리실 경우는 왼쪽 카메라 앱을 터치하시면 되고 찍었던 사진을 올리고 싶으시면 오른쪽 파일 앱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찍었기 때문에 파일 앱을 터치하겠습니다. 사진첩에서 잡채 사진을 터치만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업로드 됩니다. 하단에 첨부 완료 버튼을 터치하시고 등록 버튼을 터치하면 포인트 150원이 적립되었습니다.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나머지 상품도 이렇게 리뷰를 작성해 주세요. 모두 작성하셨으면 리뷰 적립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상단에 홈 버튼을 터치한 후 엔페이 포인트를 터치하고 밑으로 내려서 보니 상품 구매 적립금과 리뷰 적립금까지 해서 총 1,517원 적립이 잘 되었네요.
시니어를 위한 디지털 리터러시 48강에선 네이버 장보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비 오거나 거동이 힘드실 때 네이버 장보기를 통해서 동네 시장에서 맛있는 반찬 주문해서 드시고 적립 혜택까지 누리시기 바랍니다. 강의가 너무 빠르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위에 링크 클릭하셔서 재생속도 조절하시면 내가 원하는 속도로 수강하실 수 있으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니어를 위한 디지털 리터러시 49강에서는 편의점에서 택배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소하게 편의점 택배 보내실 때 스마트폰으로 배송지 입력을 미리 하면서 택배비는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꼭 구독 눌러주셔서 다음 강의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샬롬!